안녕하세요. 김지연입니다. 그동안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어머님들께 부모님들의 내적 치유가 먼저입니다. 어머님들 치유하십시오. 이렇게 꾸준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왜 우리 아이가 등교 거부하고 있고 자퇴를 하려고 하는데 왜 김지연이는 자꾸 나보고 치유하라고 그러지? 이런 의문을 좀 가지셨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그 근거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. 그 근거를 말씀드리지 않았던 이유는 사실 저희가 직접적으로 독서 치료하는 곳이고 또 그 근거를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나면 그것이 사실은 저희 프로그램의 일부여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많이 꺼렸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설득을 해볼까 합니다. 책 한 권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자, 보이시죠? 침묵을 짊어진 사람들입니다. 침묵을 짊어진 사람들 이 책의 저자는 갈리트 아틀라스라고 하는 뉴욕시의 정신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심리상담사입니다. 물론 뉴욕 대학교의 그 연구교수로 재직 중에 있으면서 그 관계 정신분석학에 있어서의 대가이십니다. 지금은 아마 상담을 하지 않으시고 미국 전역과 세계를 돌면서 강연 위주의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. 이분이 침묵을 짊어진 사람들이라는 책을 쓰시면서 이 안에 실제로 본인이 심리치유를 했었던 가족들의 사례를 열두 편을 이 책에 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왜 마음숲은 침묵을 짊어진 사람들이라는 책을 소개하고 이 책을 교재로 쓰고 있는가? 이 책의 추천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책의 저자 갈리트 아틀라스는 탐정이 사건을 추리하듯 상담실 소파에서 내담자와 함께 이전 세대가 침묵한 비밀을 추적하고 그 비밀이 내담자의 삶에 어떤 방식으로 드러나고 있는지 밝힌다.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죽음, 신체적 성적 학대, 동성애, 혐오, 탄생을 축복받지 못한 아이, 홀로코스트와 전쟁, 이런 다양한 개인적, 국가적 트라우마에서 받은 상처를 처리하지 않고 품어버리면 이 상처는 유령처럼 다음 세대로 전이되어 다양한 신체적, 정신적 고통으로 드러난다. 저자는 모두가 침묵한 이 비밀을 수면 위로 올려서 직면할 때 우리는 꿈을 쫓고 사랑하고 창조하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한다. 책 속의 내담자들은 이유를 알 수 없었던 고통에 숨겨진 진실을 대면하며 좌절하면서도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발견한다. 그 치유의 여정을 정신분석학과 최신 심리학적 연구를 더해서 따스한 시선으로 버무린 그런 열한 편의 이야기는 이 책을 집어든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하다. 이렇게 책의 추천사를 썼습니다.
이 책이 주로 쓰여진 내용은 대물림되는 트라우마의 비밀에 관한 내용입니다. 어떻게 트라우마가 대물림되느냐. 또 어느 책에서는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트라우마가 우리의 디엔에이 유전자를 통해서 유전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연구를 통해서 밝힌 연구도 있습니다. 심지어 어떤 심리학자는 조상 칠 대의 트라우마까지도 팔 대 자손에게 유전되어 어떻게 불건강한 삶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심리학자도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걸 바탕으로 저는 부모님들의 내적 치유가 시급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내 삶의 패턴이 분명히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상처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이죠. 아마 전 세계 사람들 모두를 봤을 때 단 한 명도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그러나 또 아무나 그 상처를 치유하지 않습니다. 또 아무나 그 상처를 치유하고 행복해지지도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상처를 받은 우리가 도대체 이 상처를 가지고 우리 삶에 어떤 무늬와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? 분명히 우리는 그걸 알지 못합니다. 또 적당히 우울하고 적당히 살기 싫고 적당히 무기력한데도 이 원인이 뭔지도 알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내 아이가 등교 거부합니다. 그런데 내 아이가 많이 아픕니다. 그런데 내 아이가 담배를 핍니다. 그런데 내 아이가 성매매를 합니다. 이렇게 문제가 겉으로 드러나고 나면 도대체 이 원인이 뭘까 난감해 하시죠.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럴까 난감해 하십니다. 엄밀히 말씀드리면 부모님의 잘못은 아닙니다. 내 삶에 그려진 또는 내 윗대에서부터 내려왔던 트라우마에서 기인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삶의 상처에서 기인한 현상일 수도 있죠. 내 삶의 패턴을 발견하고 나면 내 자식의 삶에 나타나는 패턴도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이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죠. 엄밀히 말하면 마음숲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과정들이 이것입니다. 어머님들의 삶에 나타나는 이런 부정적인 패턴들이 내 아이의 삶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, 이걸 찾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. 가령 예를 들어 드리면 학폭 가해자였던 그런 엄마. 그런데 내 아이가 어느 날 학폭 가해자가 돼서 학폭위원회에 불려가야 되는 상황. 학폭 피해자였던 엄마. 그런데 내 아이가 보이지 않는 은따 혹은 보이지 않는 왕따의 피해자가 돼서 친구들을 만나는 게 무서운 이런 상황들. 아버지가 심각하게 폭력적인 성향이 있고 분노 조절이 안 돼서 그래서 십 대 때 꽤나 말썽 꽤나 피우고 다니고 부모 속을 어지간히 썩였는데 그 아들이 똑같이 일탈하고 오토바이 훔쳐 타고 술 먹고 담배 피는 이런 현상들.
엄마 안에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성적 수치심이 있는데 내 딸아이가 성매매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이런 경악스러운 사실들, 이런 모든 상황들이 나와 내 아이의 삶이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? 이게 이 아이의 상처이기 때문에 이 아이 하나를 심리상담센터에 밀어 넣어서 이 년, 삼 년 심리치료를 하면 이 아이의 심리가 정말 안정되어 갈까요? 엄마 안에 있는, 아빠 안에 있는 트라우마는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로 뉴욕에서 정신분석으로 심리치료를 했었던 길라트 아틀라스 박사는 대다수 아이들이 심리적으로 건강해지는 과정 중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 부모의 트라우마 치유였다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한 번 부탁드립니다. 내 아이의 일탈 행동을 보고, 내 아이의 등교 거부를 보고, 내 아이의 자퇴하고자 하는 그 아주 절실한 절규를 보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럴 때 내 안을 들여다보십시오. 내 안에 그 답이 있을 겁니다. 내가 치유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내 가정 안에 안정적인 에너지가 그렇게 흘러갈 수 있다라고 그러면 내 아이는 반드시 구해집니다. 그래서 김지연의 말을 믿을 수 없으시다고 하면 침묵을 짊어진 사람들, 저희 마음숲의 교재로 쓰는 책입니다. 한번 읽어보십시오. 그리고 나서 아, 내 문제였구나 깨달아지신다면 정신분석을 하시는 상담센터를 가셔도 좋고, 마음숲의 문을 두드리셔도 좋고, 또 이런저런 것도 여의치 않다 그러시면 요즘 많이 나와 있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내 안에 치유에 집중하시는 게 내 아이를 구하는 가장 빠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